말미 드릴 거예요.
아침부터 분주해 보이는 은영 선생님. 선생님께서 오늘 큰 굿을 지낸다고 하는데요. 일 년에서 가장 성대한 굿판인 만큼 음식이며 옷이며 정말 화려하네요.
어디가 뭐가 걸려있고 뭐가 안 좋은 살을 싹 걷어서 걷어버린다는 거예요.
또 선생님 혼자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함께 준비하는 걸 보니 확실히 중요한 날인 것 같습니다.
글세를 받고 외겨주고자 불 열어달라는 정성이.
선생님, 오늘 굿은 어떤 굿인가요?
오늘은 이제 진접굿이라 그래갖고 제자가 일 년에 한 번씩, 그럼 또 이제 여건이 되면 일 년에 한 번씩 하면 좋은데 또 안 되시는 분들은 이 년이나 삼 년에 한 번씩 하시기는 한데 제자는 일 년에 한 번씩 항상 대우를 해드리거든요. 그리고 할머니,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, 우리 신령님 전에 이제 대우해드리는 날이에요. 그래서 잔치 벌리는 날이라고 보시면 돼. 그래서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뭐 생일 파티상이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나, 제사상 크게 한번 차려드린다고 생각을 해야 되나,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니까 그냥 우리 신령님 전에 제자도 이제 대우해드리고, 이제 제자가 일 년에 열심히 열심히 이제 지내면서 큰 사고 없고 탈 없고 잘 불려나가면서 이제 돈도 많이 벌고 제주, 이제 제주를 잘 할 수 있게끔 도와달라고 비는 날.
아침부터 음식이며 의상이며 엄청 많이 준비하시는 것 같아요.
네, 이날은 진짜 제일 큰 날이에요. 제자한테는 제일 큰 날이기 때문에 진짜 막 뭐랄까 모든 걸 다 힘을 쏟는 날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일반 손님들한테 하는 굿하고는 좀 다르게 제자한테는 제자, 제자가 뭐랄까 업그레이드 되는 날? 음.
화려한 옷을 입고 방울을 흔들며 굿판을 벌이는 선생님의 모습이 신비롭게 느껴지네요.
거는 싹 걷어내고 이제 좋은 일만 만만히 있게끔 내가 도와주리리다.
은영 선생님께서 황금빛의 옷으로 갈아입었네요. 오늘은 선생님이 모시는 모든 신령님들께 제사를 지내야 하기 때문에 여러 번 옷을 갈아입어야 한다는데요. 고생스러운 과정이지만 매 순간 성실하게 임하시는 선생님이 대단하게 느껴집니다.
근데요, 별일 하나도 없을 거래요. 괜찮다고 그래요. 일어났다 할게.
중간중간 신도들과 소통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.
큰 눈 들어오기도 도와줄게.
마치 신나는 공연을 보는 것 같네요.
내가 그것 때문에 가진
선생님께서 장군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작두를 타기 위한 준비를 시작하는 것 같네요. 작두를 들고 때를 기다리고 있는 선생님의 뒷모습에서 간절함까지 느껴집니다.
그다음에 아직 많으니까 이제는 자식 걱정하자 그런다 할머니가. 다른 걱정 말고 돈 버는 걱정.
작두를 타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요?
제자가 이제 장군님 원력을 더 세게 받게끔 원력을 키워드리는 거거든. 그러고 나면은 내가 이제 안 좋게 안 좋게 만약에 몸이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약에 약줄 내린다고 하잖아요. 안 좋은 걸 걷어내는 그런 힘을 더 강하게 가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또 금전으로 벌어들여야 되시는 분들, 아니 영업이나 재수부에 봐 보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걸로 힘을 더 강하게 해서, 만약 오셨던 분도 만약에 비시는 분들 많으실 거 아니에요. 이거 사업으로 재수 좀 열어주세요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장군님의 원력이 더 강해지시면 더 재수를 잘 볼 수 있게끔 만들어드려요. 그러니까 재수도 볼 수 있고 아프신 분들도 걷어들일 수도 있고, 그러니까 할아버지 원력을 더 키워드린다 이런 의미? 응. 네.